이천십이 년이죠. 세계 무형 문화유산으로 이제 아리랑이 이제 등재가 됐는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 됐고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제가 이천십일 년에 중국을 갔어요. 우리 연변에 가서 동포들을 만났더니 빨리 가서 이 유네스코와 관련해서 논의를 해라.
예. 음.
왜냐면은 중국이 금년에 성급으로 어, 아리랑을 중국에서 인정을 했다.
음.
어, 유네스코에 가려면은 자국에서 지정을 해야 됩니다.
예.
자국 무형문화재로. 근데 우리는 그때 안 됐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제가 음, 방송에 인터뷰를 한 거죠.
음.
중국은 이미 에, 성급으로 지정을 했다. 이 지정은 아무래도 유네스코에 가는 전 단계일 것이다.
음. 예.
이래가지고 이제 국민들이 어, 이게 이렇게 되지 않았다는 걸 그동안 몰랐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화재청에서, 당시 문화재청이었죠.
예.
부랴부랴 준비를 해서 이천십이 년에 유네스코에 등재를 했죠.
음. 음.
그리고 그 이 년 후에 북한도 등재를 했고.
예.
그러니까 아리랑은 중국이 등재, 자체 등재가 있고, 남북한 간의 유네스코 각각 등재, 북한은 조선민요 아리랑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은 서정민요 아리랑으로 이렇게 달리 갖고 십오 년에 국가무형문화재 백이십구 호로 지정을 한 것이죠.
예. 예. 아. 음.
그러니까 하나의 노래를 가지고 우리는 네 개의 위상을 갖게, 갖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예. 이게 삼 개국에 갖고 있는 것이죠.
음.
그런데 이제 일본이 사십에서 육십 개의 자체 아리랑을 가지고 있다.
예.
이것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인접 국가로서 사 개국은 아리랑으로서 어떤 문화의 동질성을 이렇게 갖고 있다라는 면에서 엄청난 행사와 그 함께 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제를 갖고 있다.
음. 예. 예. 음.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동아시아의 어떤 그 평화를 이끌어낼 수 있고 어떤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것으로서 이 아리랑이 또 활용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 우리가 이제 이천십이 년에 등재를 했는데 이천십사 년에 북한에서도 이제 등재를 한 거네요.
네, 네.
그 뭐 뒷배경에 대해서는 좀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우리가 모르는 아리랑이 한 열 개 정도가 포함이 된 거죠.
아,
용강 아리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아리랑이거든요.
예. 음.
그리고 이제 그들도 보존회를 지역에 갖고 있다.
아,
어, 이것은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것이거든요.
그래요.
네, 네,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이 어, 아주 힘차게 내세운 게 있었습니다.
우리가 유네스코에 등재가 된다면 남측에서 비워둔 것을 우리가 채워서 완성을 하는 것이다.
예. 아. 음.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우리가 모르는 아리랑들이 들어있다라는 것과 함께 에, 명칭을 또 조선이라고 한 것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아, 이건 분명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같은 아리랑을 부른다라는 것을 재인식시켜주는 기회가 됐던 것이죠.
예. 음. 예.
어찌됐든 북한에서는 남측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보완해서 완성시켰다.
예.
이 말을 한 것은 대단히 국제성을 띈 것이고 유네스코가 대단히 박수를 치면서 환영했던 그런 내용의 것이죠.
음. 예. 아, 그런 얘기가 있군요.
예. 예, 다행히 우리는 오십여 종이라고 했고, 어, 북한은 사십여 종이라고 했고, 이제 합쳐지면은 육십여 종이 되는 것이죠.
예. 음. 예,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아리랑이 전 세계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이제 확고히 자리 잡아가는 것 같은데, 이제 백 주년을 맞아가지고 이사장님께서 이제 추진하시는 게 세계 아리랑 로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추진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우리 아리랑 연합회는 이제 주제가 어, 그것이 본조 아리랑, 본조 아리랑의 세계화 됐으니까 어, 유네스코가 인정한 아리랑의 가치를 대입을 해서 세계에 어떻게 알릴 것인가, 이제 이 고민을 했는데 백 주년 기념사업회에서는 백 주년 기념사업회 차원으로 앞으로 재단화를 만들자, 아리랑 문화재단을 만들자.
예. 예. 음. 음.
그 재단에서 할 것이 아리랑 로드라고 하는 사업을 한번 해보자.
예.
이제 그것은 이제 그야말로 각 나라에 우리가 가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마다의 거점을 갖게 하자.
음.
그것은 육이오 때 참전했던 분들이 이 모여 살고 있는 곳이 아리랑 빌리지라고 하는 곳이 네 곳이 됩니다.
아, 그래요?
필리핀 같은 경우 그런 아리랑 빌리지에 이제 아리랑 센터라는 것을 새롭게 만들어서 한국 참전용사들의 정신을 기리는 일과 함께 우리가 그 현지민들에게 어떻게 도울 것인가, 말하자면 한글을 가리키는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을 아리랑 재단에서 하자.
음. 음.
대표적으로 그 한국전에 참전했던 분들이 생존하는 곳을 먼저 거점으로 잡고, 그 다음에는 일본, 중국, 미국 같은 데로 확대를 하자.
예.
이제 이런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일종의 현재 우리 한국 문화원이 하는 일과 세종학당이 하는 일들을 그곳이 만들어지지 않은 열악한 지역에 그런 거점을 만들자.
예. 음.
이것이 아리랑 로드가 갖는 일 차적인 목표고, 이 차는 재단화해서 앞으로 큰 우리 문화 사업을 하자.
예.
그래서 그 문화에서는 한문화 브랜드, 한옥, 한식, 한음, 이게 이제 국악이죠.
예.
한지, 이런 그 한자가 들어가는 우리 고유의 트렌드를 외국에 알리는 일까지 만들어 하자.
예. 음.
이런 계획을 갖고 있게 됩니다. 네.
참 중요한 일을 계획하고 계시네요.
네.
응원을 드리고요. 끝으로 이제 그 얘기를 좀 짧게 나누고 싶은 것이 이제 그 이사장님께서는 이제 이 아리랑이 단순히 과거의 노래에서 그쳐 있는 게 아니라 미래의 노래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있는데 어떤 의미에서 그런 얘기를 하신 건지 좀 정리 차원에서 말씀을 해 주시죠.
일 차적으로는 남북 간의 동질성 회복에 아리랑이 중요한 단서가 된다.
예.
그것은 북한도 인정하는 유효한 단서다.
예.
이것을 에, 실행하자. 그래서 남북한 간에 에, 북한이 아니면 또는 남한이 아니면 중국이나 이런 제삼국에서 함께 모여서 아리랑 정신을 어떻게 통일에 활용할 것인가, 이런 학술적인 세미나를 갖자.
예.
이게 이제 우리가 북한에 계속 제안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냥 두 번째는 이 남북 간의 다른 이름으로 간 유네스코, 이것을 그냥 아리랑으로 합쳐서 가자.
예. 음.
남북한 떨어져 있는 것을 통일해 가자.
예.
이것이죠. 그리고 이제 대동상생이라는 아리랑 정신을 어떻게 외국인들에게 전달할 것인가.
예.
말하자면은 그 아리랑의 기본 핵심 정서는 수난과 극복이거든요.
예.
수난을 있었는데 그것을 극복해서 아리랑 고개를 넘었다.
음.
이것이 아리랑이 갖고 있는 기본 정서인데 이것을 너희들화해라.
예.
너희들도 수난과 고난이 있을 때는 이 노래를 부른다고 한다면은 한국인들이 그동안 염원을 담은 그 어떤 뭐 기도 같은 것이 너희들에게도 작용할 것이니 아리랑을 불러라.
예. 음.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강요가 아니라 우리가 하는 일, 하는 활동을 보고 어, 아리랑을 그들이 가, 가, 자기들화 할 것인가.
예.
이런 거를 심도 있게 뭐 심리학까지 동원해서 K컬처라는 단순한 그런 것이 아닌 그것을 넘어서서 문화인류학적인 개념으로 어, 우리가 세계화할 것인가. 이것을 어, 노력해서 실천, 말이 아니라 노래 하나 무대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으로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고 내년부터는 발로 뛰어서 할 예정입니다.
예. 예. 사실 뭐 어떤 나라 어느 민족이든 간에 이제 고난이 없는 역사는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고 미래로 나아가느냐 하는 그것이 이제 뭐 누구에게나 주어진 그 과제일 텐데 그 과정에서 이 아리랑이 어떤 나라, 어떤 민족, 또 어떤 인종에게도 힘을 주고 용기를 줄 수 있는 노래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이제 아리랑이 가지고 있는 힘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로 느껴지고요.
네. 네.
사십 년 넘게 이 일을 해오신 분으로서 꼭 그 시청자들에게 또는 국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요?
쉬운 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예.
공기의 가치를 우리가 모르고 어, 먼지를 많이 일으키면은 화를 내듯이 아리랑도 흔하다고 어, 이렇게 방치하지 마시고 어원이라든가 역사라든가 이런 것들 외국인에게 설명할 수 있는 기본적인 상식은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는가.
예. 예.
그래서 아리랑을 좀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는 당부 말씀을 끝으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사장님 말씀 통해서 저도 많은 것을 새롭게 생각하고 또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더 많은 얘기를 좀 나눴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